노래 이거 힘들어서 못 해먹겠어. 아유.
이왕 나온 거 제대로 빌어. 그래야 마음도 편하잖아.
아까 할 만큼 했어.
그게 빈 거야? <laughs> 참, 따지기만 하는데 뭐.
아, 너 그냥 못 본 척 해. 근데 너 왜 나온 거야?
형이 불당번 때려친다고 하길래 걱정돼서 나와봤어.
야, 그렇다고 뭐 때려칠 수 있냐? 아유, 참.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.
이왕에 나왔으니까 내가 한 바퀴 돌 테니까 형이 들어가. 밤에 한 바퀴 더 돌아야 되잖아. 집에 가서 한숨 푹 쉬고 나와.
아니 뭐 그래주면 나야 고맙지. 어?
밤에 잊지나 말고 나와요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어? 그래. 아, 야.
아, 천연나무에서 빌고 왔어?
아이고 그래, 아주 그냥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왔다. 됐냐?
잘했어.
똘똘이 저 열 좀 내렸어?
당신이 빌어서 내렸나 봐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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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 마, 울지 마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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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우유 한 통 먹고 지금 금방 잠들었는데. 어이, 그랬죠.
아이고, 아이고.
당신도 빨리 자.
그래, 또 나도 또 이따 한번 또 더 나가봐야 돼.
내가 깨워줄게.
알았어, 알았어. 아유,
좀 자라.
아이고, 아유, 편하다. 아유, 아유.
세상. 그랬죠. 그랬구나.
오늘 그냥 쉬면서 쉬지 그래요. 어?
아닙니다.
아이, 참말로 안 쳐요?
아닙니다. 이래 따스한 서방님 난로가 있는데 춥겠습니까? <laughs> 예.
<laughs> 아유, 가요. <laughs>
어? 아침부터 왜 저래 연기가 나지?
응? 저기는 숙이네 집인데? 군부를 떼나?
군불 때는 연기는 아닌 것 같은데, 예?
그렇죠?
응.
불이야! 불! 불이야!
예, 불났습니다.
당신 또 꿈 꿨어?
어? 어, 그랬나 봐. 당신 저기 나 안 깨웠지?
하도 곤하게 자길래 못 깨웠지.
아, 아 이거 소방차에서 사이렌 소리 아니야 이거? 어?
그런 거 같은데? 정말 불났나 봐.
뭐? 아 이거 이런 씨. 아 이거 큰일 났어 이거.
여보, 옷은 입고 가야지.
아이고 이게 뭔 일이래 그래야. 야 순호야, 순호야, 이 기어코 이 터졌구만 그야.
같이 가요, 아버지.
그래? 불길 잡았어? 불길 잡았다네, 어머님.
아니, 다친 사람은 없고?
예, 종수야, 사람은 안 다쳤고? 다행히 사람은 안 다쳤다네요. 그래, 마무리 잘하고 들어와. 끊는다. 사료 창고만 태우고 집까지는 안 번졌나 봐요, 어머님.
그래, 그만하길 천만다행이다. 아니, 근데 어쩌다가 불이 난 거야, 그래?
마당에 잔불이 있었는데 밤새 그게 살아나갖고 창고로 불똥이 튄 모양이더라고요.
아이고, 거기서부터는 불이 시작이 되었구만. 응? 아이고, 밤새 안녕이라고 하더니 말이오. 응?
숙이네 스님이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? 사료가 다 타버렸으니까요.
보람 아빠가 불당번 할 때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잖여.
불당번 아무나 하겠어? 아이고 참.
어제 불당번 하긴 했대?
아유, 하지 해야 안 했겠습니까? <laughs> 네.
오토바이 소리를 못 들어서 그려. 새벽에 오토바이 도는 소리 들리면 그 소리에 내가 깨거든.
아유, 그러면 밤새 아니 불당번 안 돌았다 그거요?
아유, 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 스님이 자느라고 못 들었겠지.
응?
내가 새벽잠이 없어갖고 못 들었을 리가 없는데.
아니 나한테 왜들 그래? 내가 무슨 저 불이라도 냈단 말이야?
아, 상곤 형이 불당번이잖요. 어? 아, 책임이 있다 그거죠.
아니 불당번은 잠도 안 자냐? 어? 내가 잠잘 때 불이 난 걸 나보고 어떡하라고?
어젯밤에 순찰 돌긴 돌았시오?
아, 돌았지 그럼. 야, 재곤아, 너 어제 나 만났잖아. 어, 너 나하고 만났잖아 어젯밤에.
아, 맞아. 아, 내가 돈다고 형부한테 쉬랬더니 아, 형도 나왔더라고.
재곤이가 내 대신 돈다고 들어가라 그래서 내가 들어간 거야.
아이 그럼 재곤이 네가 대신 동기야?
아니 내가 돌 땐 별일 없었는데.
그 몇 시야?
아, 저 한 9시쯤 됐죠.
그러고 나서 새벽에 한 번도 안 돌았어?
아니, 저 새벽에 돌았지요.
아니, 그게 저기 그 말이지.
안 돌았구먼 뭘 그려.
아니, 그 저기 알람을 이렇게 이제 딱 맞춰놨는데 이제 이 알람이 이게 안 울렸나 봐.
아, 형.
아니, 그러면 나 혼자서 온 마을을 어떻게 다 지키냐? 어? 불단 속도를 저 각자 저 알아서 해야지.
아, 하려면 지대로 해야죠. 불당번 공짜로 해요? 아, 돈 받고 하는 일이잖요.
야, 무슨 억만금을 주냐? 어? 겨우 돈백 주면서 이렇게 온박 나한테 다 뒤집어 씌운다는 게 이게 말이 돼?
시끄러! 돈 생각하면서 일하면 일 못해. 사명감으로 해야지. 어? 불당번을 돈으로만 생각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 아니야.
네, 그래요. 그러면은 사명감 투철하신 저 길수 형님이 불당번 다시 하세요. 예? 나같이 돈 똥으로 놈은 그 돈 받고 더 이상 하고 싶지도 않고 더 이상 하지도 못하겠어요. 에이, 진짜.
아니, 비켜!
형.
아, 이봐! 아니, 저 사람이.
아니, 형.
아니, 못 낀 놈이 성낸다더니 아, 딱 그 짝이구먼.
아야, 너무 그러지들 말어. 아니, 상건 형 정말 열심히 했다고. 이번엔 재수가 없었던 거야.
재수가 없는 게 이런 얼굴이냐?
불당번만 제대로 했어도 사전에 막을 수 있는 일 아니었냐고요.
진정해 숙이네.
종복 엄마, 말해봐. 종복 아버지 불당번 안 한 거 맞지?
그래요. 딱 한 번 안 했어요. 그렇다고 불난 걸 쫑복아버 탓으로 돌리는 건 너무 억지 아닌가요?
내 경우를 당해봐. 억지라고 할 수가 있는지.
그래서 뭐 어떡하라고요? 사료값도 뭐 다 물어달라 그건가요?
그만두지 못해?
그러면이 지금 숙이네가 우리한테 다 뒤집어 씌우고 있잖아요.
졸지에 그런 일을 당했는데 그러면 그 심정이 오죽하겠어. 위로부터 하는 게 사람 도리지.
우리 그이요, 밤낮으로 불당만 하느냐고 얼마나 고생 많이 하는 줄 아세요? 사람이 한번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. 그렇다고 이렇게 사람 죄인 취급할 수 있는 거냐고요. 그깟 사료값 내가 다 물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아니, 이런. 아유.
여보.
당신 왜 울어?
글쎄 숙이네가 당신 때문에 그 사료 창고에 불났다고 펄펄 뛰면서 사료값 다 물어달라고 그러는 거 있지.
뭐라고?
불당번 한다고 돈만 받아가고 일을 하나도 안 한다며 어? 얼마나 억지를 부리는지.
아, 당신이 이해해. 오죽 화가 났으면 그러겠냐.
당신도 기운 내, 어?
다 내 잘못이지 뭘.
불난 게 왜 당신 잘못이야?
아니, 내가 저 불당번 잘 돌았어도, 아니지, 당산나무만 들이받지 않았어도 이런 일 저 안 생겼을지도 몰라.
아니, 뭐 사람이 어쩌다가 한번 순찰도 못 돌 수 있고, 응? 또 사고도 날 수 있지. 그 사람이 중요해, 그 나무가 중요해.
마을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를 않아요.
그깟 사료 몇 푼이나 한다고 내가 다 물어준다 그래.
진짜?
아니, 말이 그렇다는 거지. 내가 그런 돈이 어딨어. 암튼 당신 기운 내. 알았지?
알았어.